안녕하십니까, 비뇨의학 티비 이웅희입니다. 에, 우리가 음경 임플란트, 음경 보형물 수술을 그 재활 목적의 수술로 자리매김을 했었던 것은 처음에 그 약물에 의한 발기부전 치료 시대 이전에 성적인 재활 목적의 수술로 개발이 되었던 거죠. 그 이후에 여러 분야의 치료 방침이 개발이 되면서 이제는 그 수술적인 음경 임플란트 보형물 수술도 어떤 내과적인 원인, 대사증후군에 의해서 어, 성기능이 어, 굉장히 심각한 정도로 손상을 받았을 때 이제 재활 목적으로 시술이 그 적응이 많이 넓어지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오늘 재수술을 통한 아, 음경 보형물의 종류별의 만족도를 한번 말씀을 드려보려고 하는데요. 환자분들이 굴곡형과 아, 팽창형의 장단점이 무엇인가를 제일 궁금해 하시는데, 사실은 그분이 가지고 있는 현재의 문제에 따라서 적용할 수 있는 거가 제한을 받기 때문에 어, 그 자기 자신의 상황에 가장 맞는 어, 실린더와 어, 형태의 보형물을 결정하는 것이 제가 보기엔 중요하다는 생각입니다. 어, 칠십 대 환자께서 이제 당뇨 때문에 이제, 에, 수술을 하셨는데 어떤 대학병원에서 이제 그 염증이 생겨서 제거를 하고서 일 년 만에 이제 오셨어요. 근데 그, 어, 자기의 실린더에 비해서, 어, 턱없이 작은 실린더가 들어갔습니다. 요게 이제 사용했었던 실린더인데, 요 실린더가 들어갔을 때, 에, 벌써 십몇 년 전에 이 사용한 다음에 한 삼 년에서 사 년 정도 지나고 난 다음에 그 해면체에 그 유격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확보된 공간을, 공간을 통해서 그 조금 더, 어, 크기가 큰 실린더를 집어넣을 수가 있었고요. 마지막 단계에서는, 어, 세 번째 수술을 통해서 아주, 어, 만족할 수 있는, 에, 크기에 이걸 넣었습니다. 첫 번째 이분이 팽창형 수술을 할 수가 없었기 때문에 굴곡형을 해서 나중에는 이제, 음, 팽창형을 할 수 있는 상황이었지만 환자 상의를 통해서 저희가 이제 굴곡형을 세 번째 수술을 해서 지금은 아주 만족을 하고 사용을 하고 계시는데요. 이렇게 그 크기의 유격뿐만 아니라, 어, 이분도 이제 당뇨에 의해서 이제 육십 대 초반에 수술을 하신 분인데, 이분은 굴곡형 수술을 하신 다음에 한 이, 삼 센티미터의 그 여유가 생겼다고 해서 재수술을 하-, 원하셨어요. 이분, 이분은 이제 한 오 년 정도 지난 다음에 수술을 하셨는데, 이분도 어, 팽창형 수술을 적응을 원하셔서 어, 자기에게 맞는 시술을 하는데, 굴곡형을 처음에 결정할 때보다는 어, 그 길이나 그 이제 섬유화, 당뇨성 발기부전 때문에 온 서, 어, 섬유화된 해면체가 상태가 굉장히 호전이 됐기 때문에 그 확보된 공간이 굉장히 좋아져서 이 길이나 아, 굵기를 사용할 수 있는 최대한의 팽창형 실린더를 삽입할 수 있었습니다. 시술이 끝난 다음에 이제 환자분한테 여쭤봤을 때 만족감의 가장 큰 차이라고 하면, 굴곡형을 사용했을 때 불만족했었던 것은 아니고, 굴곡형을 했을 때 초기에는 좀 어색했지만 어, 좀 더 시간이 지나면서 자연스러움은 충분히 만족할 수 있었다. 하지만 이 팽창형을 수술한 다음에 아, 그 자기가 느꼈던 그 은폐 효과는 더 만족감이 있었다. 이런 말씀을 통해서 어, 양쪽의 실린더의 차이점을 간접적으로 이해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입니다. 비뇨의학 티비 이웅희였습니다.